오늘 함께 나눌 말씀 사무엘상 17장 50절에서 58절입니다. 우리 드라마 바이블 통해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17장 50절에서 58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 칼집에서 빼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소리지르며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 가이와 에그론 성문까지 이르렀고 블레셋 사람들의 부상자들은 사아라임 가는 길에서부터 가드와 에그론까지 엎드러졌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쫓다가 돌아와서 그들의 진영을 노략하였고 다윗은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고 갑주는 자기 장막에 두니라. 사울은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나아감을 보고 군사령관 아브넬에게 묻되,
아브넬아, 이 소년이 누구의 아들이냐?
왕이여, 왕의 사심으로 맹세하옵나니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너는 이 청년이 누구의 아들인가 물어보라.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가 그의 손에 있는 채 아브넬이 그를 사울 앞으로 인도하니 사울이 그에게 묻되
소년이여, 누구의 아들이냐?
하니 다윗이 대답하되
나는 주의 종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이니이다.
하니라.
네, 좀 눈길입니다. 눈이 왔는데요. 오늘 또 오가는 길 가운데 하나님께서 또 평안하게 우리 교우님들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또 눈이 와서 그런지 우리 기계가 좀 잘 작동이 안 됐었는데요. 그래서 좀 늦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말씀 가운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어제 이제 다윗이 골리앗을 넘어뜨렸죠. 그 물맷돌로 이제 골리앗을 넘어뜨렸습니다. 50절 말씀 보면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자, 물매와 돌로, 그죠? 이제 다 골리앗에게 달려가면서 물매를 흔들어서 던졌을 때 정확히 이마에 맞아서 골리앗이 쓰러지게 됐는데요. 그를 쳐 죽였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칼로 골리앗을 넘어뜨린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어제 골리앗에게 나아갈 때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너는 칼과 창으로 나에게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 우리 군대장 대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간다. 그래서 오늘 이 50절의 말씀은 이 전쟁이 칼로 하는 것이 아닌 것을 깨닫습니다. 십자가의 능력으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때, 그죠?
만군의 여호와를 신뢰할 때, 그때 우리는 정쟁에서 승리하게 되는 것이죠. 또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적 전쟁 가운데 예수님의 보혈의 권세, 그 이름의 능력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진정한 승리가 있다는 거죠. 잘못 우리의 칼을 의지하고 우리의 칼을 함부로 뺐을 때, 그죠? 우리에게도 또 잘못된 또 열매를 맺게 됨으로 잊지 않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 51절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 밟고 그의 칼을 그 칼집에서 빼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이제 골리앗이 죽는 걸 보고 이제 도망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보세요. 성경을 묵상할 때 이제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반복되는 단어와 어구입니다. 그죠? 그 성경 기자 반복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의미가 있는 거죠. 51절만 해도 지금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있어요. 보세요. 다윗이 달려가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의 칼집에서 빼어 그 칼로 그를 죽였다. 그죠? 한 번에 쓸 수 있는 표현을 이렇게 반복해 쓴 이유는 그 핵심 내용이 칼에 있다는 칼에. 보세요. 골리앗이 결국은 어떻게 죽습니까? 누구 칼에 의해 죽어요? 자신의 칼에 의해 죽게 된다는 거죠. 다윗은 물맷돌로 골리앗을 넘어뜨린 후에 결국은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 골리앗의 칼을 칼집에서 꺼내서 골리앗의 칼을 가지고 골리앗을 죽이게 됩니다. 결국 거꾸로 표현하면 골리앗은 자신의 칼로 죽임을 당하게 된다는 것이죠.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하신 거죠. 전쟁은, 이 세상과의 싸움은 창과 칼로 하는 것이 아니다. 주님께서 정말 주님의 이름의 권세, 만군의 여호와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다. 전쟁이 하나님께 속하여서 오늘도 믿음으로 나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능력은 정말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그죠? 오늘도 우리의 화분을 내려놓고 때로는 우리의 세상적 방법, 나의 칼을 내려놓고 주의 십자가를 붙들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52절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 소리 지르며 블레셋 사람을 쫓아가 가이와 에글론 성문까지 이르렀고 블레셋 사람이 부산자들은 사아라임 가는 길로부터 가드, 에그론까지 엎드러져서 도망가고 쫓겨나고 이제 죽임을 당 이제 패하는, 전쟁에서 패하는 이 그 역사를 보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거죠. 하나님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54절 넘어 다윗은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를 예루살렘에 가져가 갑주는 자기 장막에 두었다. 알겠죠? 그래서 골리앗의 칼과 골리앗의 그 전신 갑주를 가지고 이제 이스라엘의 이제 장막 안에 놓게 되면 그걸 보면서 뭘 느끼죠? 뭘 바라보는 거죠? 이 전쟁을 하나님께서, 그죠? 그래서 골리앗의 칼을 뺏어오는, 그죠? 그런 역사를 보게 됩니다.
이때 사울 왕은 많은 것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 다 많은 것을 느꼈을 거예요. 와, 승리의 기쁨으로 이제 도취돼 있었겠지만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배자들은 아, 이것은 하나님이 하셨구나. 그죠? 전쟁 가운데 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거예요. 그러면 그렇다면 그 골리앗을 넘어뜨린 다윗의 마음에는 어떠한 마음이 있었을까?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는 건 와, 놀라운 일이구나. 그것을 누리면서 이제 목도하게 되는 거죠. 사울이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나감을 보고 군사령관 아브넬에게 묻되, 아브넬아, 이 소년이 누구의 아들이냐? 아브넬은 이제 군대장이죠. 사울 왕 때 군대장인데요. 아브넬이 이르되, 왕이여, 왕의 사심을 맹세하온대 내가 알지 못한다. 나는 모르는 사람이다. 그래도 이 정도 전쟁에서 선봉에 서서 골리앗과 싸울 정도가 되면, 그죠? 많은 훈련을 받고, 그죠? 이제 미래가 촉망한 자들은 이제 이미 선택을 해서 이제 군대장의 훈련 가운데 그렇게 양성이 되는 건데, 근데요, 아브넬이 나는 도무지 이 자가 누구의 아들이고 이름도 모르는, 이름을 들어서 안 거죠. 전혀 모르는 그 다윗이 골리앗을 넘어뜨리게 된 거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드디어 다윗에게 기름 부으셨던 하나님이 다윗을 수면 위로 올리셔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종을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세우게 되죠. 사울과 아브넬이 목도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는 나중에 다윗이 죽인 자 만만이요 사울은 천천이라는 그죠? 그들을 인정하는 그 순간이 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메시지는요, 만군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세우십니다. 하나님께. 다윗은 들판에서 양들을 치고 그죠? 그 양들을 돌보고 그냥 그 예배하고 들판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던 한 예배자일 뿐이었어요. 근데 기름을 부고 너가 왕이 되리라. 말도 안 돼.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거기까지 어떻게 올라가? 나는 궁중 그 왕궁에 아는 사람 하나도 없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요, 하나님이 한번 길을 여시면 골리앗을 쓰러뜨려 버리고, 그죠? 사울 왕 앞에 세우고 결국은 우리를 세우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내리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가 연연하는 그 자리, 우리가 연연하는 그 목표와 삶의 그죠? 우리의 비전의 그 자리 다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을 믿음으로 나아가길 축원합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붙들어야 할 것은 우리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을 믿고 그 주님께 모든 영광을 드리고 나간다. 그때 하나님이 세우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을 세울 때 아무도 막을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오늘 이 표현이 저는 계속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아브넬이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그죠?
정말 맹세하는데 다윗이 이 자가 누군지 나는 알지 못한다. 그죠? 아무도 알지 못하던 이 다윗을 왕에 이르게 하신 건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거죠. 우리의 인생도요, 어떻게 보면 죄악된 인생, 이 세상의 정욕으로, 육체의 정욕으로 살아가던 우리를 예수님께서 보혈로 덮어주시고 찾아와 주셔서 전도자를 보내주시고 교회로 인도해 주셔서 예수님 깊이 사랑하게 하시죠. 그래서 우리는 그 주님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고 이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랬죠. 내가 도무지 너희를 알지 못한다. 주님께 말씀하실 그러한 영혼 우리 인생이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자녀 삼아준 그 은혜 얼마나 감사합니까? 할렐루야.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리고 삶을 오늘 감사하며 우리를 세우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만군의 여호와를 의지하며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결국 어떻게 됩니까? 이 다윗 왕의 후손으로, 이 계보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께서 오시게 된다는 거. 세상이 볼 때 키가 작고 그냥 어린 아이 같고 정말 그 들판에서 아무것도 이루고 스펙도 없고 지금은 눈으로 보면 아무것도 별 볼 일 없는 한 사람이죠. 그러나 그 마음에는 하나님에 대한 만군의 여호와에 대한 신뢰와 은혜가 있었다는 거죠. 그러한 자를 하나님 세우십니다. 오늘도 이 말씀 꼭 붙들고 승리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57절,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 죽이고 돌아올 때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가 그의 손에 있은 채 아브넬이 그를 사울 왕 앞으로 인도한다. 그죠? 바로 사울 왕 앞에, 그죠? 그 골리앗의 머리를 두고 서게 되는 거죠. 이것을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적 표현으로는, 세상적 가치관으로 빨리 누구 아브넬이나 뭐 그 왕궁에 그 고위 관리도 아는 사람 없냐, 좀 한번 네트워크로 알고 싶다. 그죠? 그래서 거기까지 좀 만남의 축복으로 계속 이렇게 나아가고 싶다. 하나님께. 그러나요, 모든 그 이런 만남의 축복 또 우리를 세우시는 것은 하나님이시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 아브넬이 그를 사울 앞으로 인도하신 놀라운 축복, 그죠? 그 은혜 누리게 됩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며 나가는 자들 하나님의 보좌 앞까지 이끄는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너의 이름을 안다. 너의 이름이 나의 생명책 안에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을 새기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모든 물과 피를 쏟아주신 예수님의 그 위대한 사랑을 오늘도 찬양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칼과 창은 의미가 없고 우리에게는 십자가의 은혜만이 가슴에 새겨져 있는 우리의 생명이고 자랑임을 이 시간에도 찬양하며 나갑니다. 자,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심으로 주님께 나가겠습니다. 오늘